여러분, 오늘 놓치면 진짜 후회할 역대급 할인 정보 가져왔습니다. 삼성전자의 간판 노트북이죠. 삼성전자 갤럭시북4 프로의 신학기 할인 정보를 가지고 왔습니다. 삼성이 할인해줘봤자 얼마나 해주겠어? 라고 의심하는 순간 여러분은 역대급 기회를 놓치시게 될 겁니다. 현재 무려 90만 1,000원이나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이런 가격 다시 나오기 힘들죠. 삼성 갤럭시북 성능이 좋은 건 누구나 다 아는 사실이니까 스펙 설명은 영상 뒷부분에 설명을 하기로 하고 여러분이 궁금해하시는 할인 정보 빠르게 훑고 지나가겠습니다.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도 할인 혜택이 종료되거나 재고 부족으로 품절이 뜰 수 있으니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벌써 장바구니 담고 계실걸요. 그럼 할인 정보 시작하겠습니다. 기존 가격이 얼마? 250만원. 그런데 지금 단 159만 9천원, 무려 90만 1,000원 할인. 이게 끝이 아닙니다. 무료 배송, 환불, 반품도 간편하게 100만원 넘는 노트북 아무데서나 사면 안 되죠. 그래서 믿을 수 있는 쿠팡 강력 추천드립니다. 250만원짜리 삼성 갤럭시북4 프로 노트북을 159만 9천원에 살 수 있는 핫딜 정보. 잠깐! 고민하는 순간 품절될 수 있어요. 블랙프라이데이보다도 할인율이 높다고요? 신학기 시즌 특가라서 가능한 가격. 이 기회 놓치면 언제 또 올지 모릅니다. 제 말이 사실인지 거짓인지 의심이 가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신학기 노트북은 늘 물량 부족으로 재고도 별로 없기 때문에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습니다. 할인 링크 어디 있죠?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남겨뒀어요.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매일매일 변하는 노트북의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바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노트북 살 때 꼭 알아야 할 세 가지. 첫 번째는 디스플레이입니다. 디스플레이 품질은 작업 효율성과 시각적 경험의 중요한 요소입니다. FHD는 기본이지만 4K 해상도는 더욱 선명하고 디테일한 화면을 제공합니다. 특히 그래픽 디자인을 하거나 영화를 감상할 때 이 차이를 체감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고려할 점은 성능입니다. 고성능 노트북의 핵심은 CPU, 즉 중앙처리 장치입니다. 인텔과 AMD는 고성능 CPU의 대표적인 제조사로 인텔의 i7 이상이나 AMD의 라이젠 7 이상을 추천합니다. 게임이나 대용량 데이터 처리 시에는 코어 수가 많은 모델이 유리합니다. 마지막으로 고려해야 할 점은 노트북의 편의성입니다. 스마트폰과 태블릿, 노트북들이 유기적으로 소프트웨어를 통해 이동하기 쉽고 간편한 작업 환경을 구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럼 오늘 소개시켜드린 역대급 할인을 하는 삼성 갤럭시북4 프로는 어떤 제품인지 알아볼까요? 여러분이 가장 궁금해하실 갤럭시북4 프로의 디스플레이의 성능은 어떨까요? 삼성 갤럭시북4 프로의 디스플레이는 다이내믹 아몰레드 2X 터치 디스플레이로 실제에 가까운 색상 표현과 다양한 작업 환경에서 키보드 마우스가 아닌 터치로 직관적인 인터페이스 활용이 필요할 때 적극 사용할 수 있어 매력적입니다. 삼성 갤럭시북4 프로는 인텔 코어 울트라5 프로세서로 P코어 4개, E코어 8개, 새롭게 추가된 저전력 E코어 구성으로 AI와 관련된 다양한 작업이나 기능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몰입형 쿼드 스피커로 웅장하고 풍부한 사운드를 선사하고 고용량 배터리로 오랜 지속시간과 최대 65W 충전기로 빠른 충전을 도와드립니다. 갤럭시 기기 간 연결로 작업의 효율을 더해주는 갤럭시 에코시스템으로 멀티 컨트롤을 통해 작업의 생산성을 더욱 높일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노트북 구매 가이드와 오늘의 핫딜 노트북 갤럭시4 프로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여러분, 지금이 기회입니다. 이렇게 좋은 노트북을 95만 1,000원이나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 이 가격 언제 또 올지 몰라요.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보시고 저에게 알려주세요. 핫딜 정보 계속 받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시고요. 똑똑한 쇼핑 저랑 함께하세요. 감사합니다.